여기를 어떻게 알고 찾아오셨어요?
아, 예, 예. 우연히 유튜브 보다가 이렇게 보고, 어, 몇 번 그 곤치신 분들 그, 그런 경험담을 보고 사실 송쌤 치고 한번 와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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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사실은 뭐 반신반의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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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말이 맞아. 왜냐면 속는 셈 치고 왔다는 얘기가 하도 속아봤으니까, 그죠?
예. 음. 예, 예, 예.
예. 그동안에 그 강남에 그 케이에스엔에스 배운 제자 그 이모 씨한테도 열 번 받고 오셨다고 했었고, 그분은 발만 해준다면서요?
예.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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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그분한테 어떤 효과가 있었나요? 열 번 정도 받으셨는데.
아, 뭐 거의 차도를 못 느꼈어요. 뭐 다들.
음, 그럼 받을 때마다 이렇게 지금 한 번 받으셨는데 지금 몸이 어떠세요?
음. 예, 예, 예. 저 굉장히 가볍고, 어, 여러 가지 뭐, 지금 굉장히 컨디션이 눈도 맑아지고, 정말 머리도 맑아지고 좋아진 것 같네요.
어, 예, 예. 예. 머리도?
예, 예.
어깨는 어떠세요?
예, 예, 어깨도 진짜 팔을 이렇게 못했는데, 어, 진짜 뭐, 글쎄요, 뭐, 한 번 받고, 지금 내가 느낌이 그러지 못해 이렇게 하면 굉장히 이게 결리고 아팠는데, 지금 뭐 이렇게 좀 많이 내려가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특히 이제, 뭐 무릎은 내가 아주 지금 걷지를 안 해서 좀 더 걸어봐야 되겠지만은, 예, 예, 예.
예. 무릎. 예. 근데 일단 나오실 때 가벼웠죠? 예.
이렇게 가벼운 느낌으로.
여기 오실 적에 허리 협착증 오셨잖아요.
네, 예, 예.
근데 허리 협착증뿐이 아니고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잠저 물론 허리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눈도 맑지 않고 호흡은 어떠세요?
음, 음, 예. 네, 호흡도 뭐 좀 시원한 느낌.
예.
예, 예, 예.
더 들어가요. 훨씬. 호흡이 그냥 단지 그 느낌뿐이 아니라 폐로 들어간 호흡이 삼, 사십 퍼센트 이상 들어갑니다.
음, 네.
들어가는 몸 전체는 어떠세요?
예. 아, 지금 굉장히 컨디션이 좋고, 머리가 맑아, 맑고, 가벼운 느낌의 몸이.
음. 예, 예. 그게 바로 통했다는 증거예요. 그러면 다른 데서 한 번 받고 이렇게 되는 느낌 받으셨나요?
음, 음. 아유, 뭐, <laughs> 글쎄요.
예.
전혀 그런 걸 못 느꼈는데, 다른데 뭐, 뭐 여기저기 좋다는 뭐 골타요법이니 뭐 케이에스엔에스 받고 그랬는데, 글쎄요.
예. 예, 예. 예, 예.
뭐 지금처럼 이렇게 몸이 가벼운 건 아마 처음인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아주 처음이긴 하지만은 좀 더 받아봐야 되겠지만서도 어쨌든 지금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한 번밖에 안 받으셨는데.
음, 네, 예, 예.
그런데 <clears throat> 내가 그랬잖아요. 진짜 효과 좋은 거는 몸이 가벼운 것이다.
음,
왜 그러냐면 몸살이 나면 어떻게 돼요? 몸살이 나면 다리가 엄청나게 무겁죠.
음, 예, 무겁, 무겁고 이제 찌뿌둥하죠.
머리도 무겁고.
음, 음,
그런데 가볍다는 건 뭐냐면 이 몸의 모든 혈액과 신경과 림프가 다 통한다는 얘기예요.
음, 음,
그러면 내가 이게 땅에 이렇게 있고 땅에서 중력이 끌어당기는 힘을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아무리 무겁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가볍다는 건 뭐냐면 허리 아파도 가볍고 무릎 아파도 가볍다.
음,
그 모든 게 좋아졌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단 한 번 받으셨지만 유튜브 보고 속는 셈 치고 오셨지만 지금 저에 대한 신뢰가 많이 높아지셨습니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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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로요? 예. 그리고
예, 한번 꾸준히 한번 받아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예, 갖게 돼요.
음, 다른 유튜브에, 어, 저를 사기꾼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혹시 있다면 그런 사람은 없지만 어,
음, 네, 벌써는 그걸 못 봤는데.
예, 그러니까 그런 글은 없지만 못 믿어서 안 오는 사람들한테 한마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음, 음, 음. 예, 한번 받아보시면 뭐 그 위에 스스로 판단해서 하겠지만서도 받아보니까 뭔지 진짜 좀 신뢰가 가고 몸이 좀 가벼워진 느낌이 들어서 일단은 좀 규칙적으로 좀 받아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예, 예. 음, 음. 물론 뭐 한 번 받아서 다 나는 사람은 없지만 그 느낌이 그렇다는 말씀이죠.
예, 예. 음, 음, 음. 예, 예, 예.
예. 멀 일산에서 오셨는데 매우 어, 수고하셨고요.
음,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예.